여기는 발리 우붓이고요. 또 한국인답게 일찌감치 일어나가지고 조식을 챙겨 먹고 있습니다. 새벽 1시 반쯤에 도착을 했거든요. 네, 늦게 도착한다고 미리 이제 말씀을 드렸죠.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 대문은 열려 있었어. 그래가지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여기 그 가게 주변에 햄버거집이 하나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가 이제 24시간인가 봐요. 그래서 사람이 있는 거야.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부탁드려서 이렇게 전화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2시쯤에 여기 들어오게 됐어요. 하마터면 진짜 노숙할 뻔했죠. 근데 너무 좋다. 여기 이제 완전 진짜 우붓 감성. 제가 이런 거를 기대하고 발리를 왔단 말이죠. 엄청 푸릇푸릇하죠.
Alone? Or you have friends?
No, no.
Oh yeah. Good.
아, 진짜 멋있죠? 여기가 오기 전에 제가 평을 한번 보니까 호불호가 좀 갈렸거든요. 막 이제 원숭이들이 여기 몽키 포레스트 원숭이들은 그래도 순한 편이라고 하긴 하는데 뭘 막 반짝거리는 거 있으면 막 뺏어간대요. 근데 아직까지는 너무 좋아요. 지금 아침이라 그런지 사람도 별로 없어서 그냥 돌아다니면서 구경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나무들이 진짜 이거 몇백 년 된 나무들. 진짜 울창하죠. 이런 데 보면은 그냥 막 돌아댕겨, 원숭이들이. 이 산책로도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냥 온통 다 진짜 초록초록이야. 아, 완전 애기. 아, 사라졌다. 짠, 이거 치킨 샌드위치랑 카페라떼 시켰어요. 사실 막 배가 고픈 건 아닌데 그냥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안에 들어가서 뭐 먹는 게 낫더라고요. 거기가 숲속이어서 완전히 그냥 진짜 다 그늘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햇빛은 없는데 습도가 너무 세가지고 못 걸어 다니겠더라고요. 원래 한낮에는 진짜 잘 못 걸을 것 같아.
아, 이게 우붓의 교통 상황입니다. 저 지금 시장에 들어와서 목걸이 하나 사려고 하거든요. 다 비슷비슷한 걸 파는 것 같은데 뭐가 좋을지 모르겠네. Mirror? How much?
150.
150? 아우.
What price you want? What price? You want discount? You want discount?
근데 제가 원하는 가격은 너무 70. 오케이, thank you. 와, 저 샀어요. 한 6,000원 정도? 괜찮은 것 같네요. 지금 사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잘 어울리죠? Thank you, bye bye. 여기 되게 구경할 게 많아요. 이런 장구 같은 것도 있고. 와, 멋있다. 어머, 귀여워라. 이건 돌인가 봐요? 사롱을 하나 사려고 왔거든요. 네, 이렇게 술이 달린 거를 사고 싶은데 술이 달린 거는 색깔이 딴 건 없나?
Yeah, you knew, okay. Sorry.
<laughs> 와, 이쁘다.
Look, nice one.
네.
Korea, many people like this one, not like this one. This too busy us, but make this special, make this one.
와. 아하.
Saya kopi saya.
아이고. 와, 여기 우붓 거리. 동남아만의 이 분위기. 날씨 미쳤죠? 어머, 여기 우붓 왕궁인가 봐요. 여기 갈 생각은 딱히 없었는데 나와버렸네. 그러면 가주는 게 인지상정? 아, 날씨가 너무 좋아. 여기 보면 이렇게 다 이 석상들한테 옷을 입혀놨어요. 귀엽죠? 한국에서 나시고랭은 거의 안 먹어봤거든요. 한 번 먹어봤나? 맛있어. 간이 딱 맞고 그냥 한국인이 다 좋아할 맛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 한국분 계셔가지고 조용히 먹겠습니다. 이건 사케?
가끔 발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발이 자꾸 쥐가 나가지고 오랜만에 너무 걸었나 봐요. 이렇게 조그만 로컬 가게예요. 저는 지금 마사지 받고 나왔고요. 여기 30분에 한 8,000원 정도? 근데 진짜 8,000원의 행복이었어요. 마트 들어왔어요. 딱히 살 게 있어서 온 건 아니고 여기 마사지샵 바로 앞에 있길래 뭘 파는지 좀 볼까? 두리안도 있네. 근데 발리가 그렇게 과일이 맛있지는 않다고 하더라고요. 아침에 조식으로 나온 과일도 그냥 좀 밍밍했어요. 달지 않고. 망고스틴 있네. 이렇게 포도도 되게 싸요. 요거 하나에 한 2,000원 정도 포도. 요거 청포도는 한 4,000원? 이 코코넛 칩이 맛있다고 했거든요. 이거였던 것 같은데 이거 하나 사갈까? 아니 근데 숙소에 어제는 괜찮은데 오늘 막 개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열어놓으면 안 될 것 같긴 해요. 뜯으면은 다 먹어야 돼. 일단 요거 하나 사야 되겠어요. 이거는 못 먹어본 환타길래 한번 사보려고요. 제로 칼로리래요. 저는 여기 힌두교 사원이라는 고아가자에 도착을 했고요. 이렇게 사롱을 입혀주셨습니다. 와. 지금 무슨 행사하나 봐요. 잘 맞춰서 왔네. 여기 개도 한 마리 있고 아침에 비가 살짝 왔는데 지금은 또 맑아요. 와, 괜찮다. 엄청 멋있는데요? 힌두교 사원은 또 처음 와보네요. 그리고 발리가 힌두교를 믿는다고 하더라고요. 와. 이거는 제가 인터넷으로 잠깐 봤을 때 무슨 정화의식 하는 그런 거라고 했거든요. 어머나, 신비로워라. 근데 향이?
여기는 이제 Buddha temple이라고 불교 사원도 있나 봐요. 정말 어제 오늘 우붓 감성을 제대로 느끼고 있습니다. 진짜 정글이야, 정글. 아, 이런 것도 팔고. <laughs> 갑자기 이렇게 가정집들이 나왔어요. 이렇게 발리 지나다니다 보면은 이런 게 하나씩 놓여 있더라고요, 집 앞에. <laughs> What is this?
Canang.
Canang?
Yeah.
아, pray? For pray?
Yeah.
아, 오케이, thank you.
Yeah.
다시 그 고아가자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숨만 빠져나오니까 그래도 시원해요. 거기는 진짜 습도가 너무 장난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마을이 되게 예쁘죠? Photo? 예. Nice. Beautiful. Bye bye. Hi. <laughs> Hello. 애들 참 귀엽지? 학생들이 여기 놀러 왔나 봐요. Hello. <laughs> Bye bye. 저 지금 너무 더워서 여기 카페 겸 음식점에 들어왔어요. 에어컨이 없긴 한데 실내라서 그래도 바람 솔솔 불어오고 앉으니까 좀 낫네. 애기들이 너무 귀엽죠? 계속 가면서 막 사진 찍고 인사하고. 이게 아이스 라떼 나왔어요. 더워. 빨리 먹어야겠어. 원래 이제 발리벨리라고 여기 발리 가서 이제 잘 생기는 막 장염 배탈 같은 게 있대요. 그래서 아이스는 웬만하면 먹지 말라고 하는데 이 날씨에 아이스 어떻게 안 먹어?
시럽을 넣어주셨네요. 달다. 약간 근데 진짜 맛있어요. 아이스 커피 우유 그런 맛이네? 너무 맛있다 이거. 원래 일부러 막 커피는 단 거 달게 안 먹으려고 무조건 그냥 라떼 먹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시럽 듬뿍 든 라떼 먹으니까 어우, 너무 맛있어. 갑작스럽긴 한데 여기 출입구 쪽에서 사롱 하나 샀어요. 어제 그 우붓시장보다 더 싸더라고요. 질도 더 좋고. 그래서 이거 한국 돈으로 한 6,500원? 6,000원? 그 정도에 샀어요. 여기 가는 길이 왜 이렇게 예뻐요? 와, 여기 도로도 너무 깔끔하고 걷기 딱이다. 네, 제가 지금 한 오토바이를 한 25분 넘게 타고 왔거든요. 와, 근데 조금 쫄리긴 하네요. 확실히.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요. 풍경이 예뻐가지고 여기 이렇게 쭉 걸어가면은 나올 것 같아요. 뭔가 사람 소리가 들리는데요. <laughs> 저 띠부마나 waterfall입니다. 제가 <laughs> 어딘지도 말씀을 안 드렸죠. Waterfall은 이쪽으로. Oh my god, 계단! 여기 수영도 할 수 있고. 오, 멋있네. Wow. 저 발만 담가보려고요. 흙탕물이어서 전체 다 들어가기는 조금 그렇고 발 정도는 담가도 될 것 같아요. Oh my god. 물 차가워. Wow. 아, 여기는 아까 그 waterfall 반대편으로 지금 넘어왔거든요. 사원이 있네. 아, 물 시원하게 내리네요.
여기서 발 좀 씻고 가야겠다. 아우, 시원해. 저기 나무가 있는데 현지인들은 저거 밟고 넘어가나 봐요. 한번 보고 갈 수 있으면 가보고 위험할 것 같으면 돌아가야겠네요. 아우, 가는 게 아니구나. 다시 위로 올라가야겠어요. 너무 더워서 여기서 밥을 먹고 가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오케이. Hello. 아, 여기 진짜 완전 시골 풍경. 여기 지금 선풍기를 틀어주셔가지고 엄청 시원해요. 자, 어제는 나시고랭 먹었으니까 오늘은 미고랭. 맛있는데 간이 좀 세긴 세요. 어제 나시고랭은 진짜 좀 사람에 따라서는 밍밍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좀 싱거웠거든요. 여기는 간이 세네. 되게 맛있다. 땀을 많이 흘려가지고 짭짤한 게 필요했어. 물맛을 혼내야지. 개인적으로 어제 갔던 데보다 여기가 훨씬 맛있긴 해요. 인도네시아는 시키면 이렇게 과자를 주더라고요. 뭔가 어울리진 않지만.
You say slow down. I don't like to move too fast. It drowns the truth with things that are not real, and I really.